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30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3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서 공부하자라고 말씀드렸던 마태복음 19장, 지금 16절부터 마지막 30절까지가 세 번째 마지막 단락이거든요. 재물이 많은 청년, 이 부분 지금 우리 공부 중에 있는데 26절의 말씀까지 공부 마친 상태이세요. 자, 오늘 계속 이어서 27절 말씀 이어나가시겠습니다. 교재는 31페이지 보시고요. 단어장은 33페이지 37번 단어부터입니다. 27절 들어가시죠. その時 그때 페테로와 베드로는 イエスに言った 예수님께 말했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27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베드로의 말이죠. ご覧ください 일단 마침표 있으니까 끊으시고, 여기서 이 ご覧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는 이런 것을 특별 경어라고 해요. 특별 경어는 딱 어떤 동사는 이 경어를 사용해야만 한다라고 지정되어져 있는 것을 특별 경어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다라고 하는 見る라는 동사의 특별 경어예요. 보십시오. 私たちは 우리들은 すべてを捨てて, 자, すべて 모두 모든, 조금 의역하여 모든 것을, 捨てる가 기본형이죠. 버리다. る를 떼고 て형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는 버리고. あなたに従ってきました.従う가 기본형이죠. 따르다, 순종하다, 복종하다. 앞쪽에 조사 に라고 하는 조사까지 같이 조심하셔서 체크하시고요. 이것이 당신을 따라 순종하여 来ました 왔습니다. 이게 직역이잖아요. 그렇죠? それで 그래서 접속사. 私たちは 우리들은 何を 무엇을 いただけるでしょうか. 일단 いただける, 일단 기본형은요. いただく라고 하는 수수동사, 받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시작을 했어요. 1그룹의 5단 동사고 이 수수동사는 앞쪽에 동사가 또 보이지 않고 명사 をいただく 이렇게 해석을 할 때는, 이렇게 올 때는 정상적으로 받다라고 하는 말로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1그룹의 5단 동사라고 말씀드렸죠. 맨 마지막에 어미 く를 이렇게 え단으로 바꿔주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る를 붙였죠. え단 플러스 る로 바꿔줄 때 우리는 이것을 가능동사라고 합니다. 받을 수 있다라는 말이죠. でしょうか 뭐뭐일까요? 라고 말합니다.
이 베드로 사도가 왜 예수님께 이러한 질문을 던졌는가 하니 지금 그 재물이 많은 청년이 슬퍼하면서 돌아갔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뭐 낙타의 바늘구멍 뭐 이런 얘기도 지금 얘기하면서 했을 때 제자들이 굉장히 놀라면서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지그시 바라보며 그것이 사람으로서는 할 수가 없지만 하나님한테는 어떤 일이라도 불가능한 게 없다. 그 얘기를 듣고 지금 이 베드로 사도가 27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정리하시겠습니다. その時ペテロはイエスに言った。ご覧ください。私たちはすべてを捨ててあなたに従ってきました。それで私たちは何をいただけるでしょうか。 그때 베드로는 예수님께 말했다. 보십시오. 우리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당신을 따라왔습니다. 당신께 순종하여 복종하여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무엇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지금 아직까지도 이게 뭔가 하늘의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뭔가를 지금 받을 수 있을 거라라고 지금 그런 질문을 던지지 않나 싶습니다. 27절 말씀이었어요. 자, 28절 넘어갈 텐데 28절의 말씀은 조금 깁니다. 자, 여기까지 간신히 들어갔습니다. そこで 접속사. 그래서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彼らに言われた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자, 인용부호가 열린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닫히는 인용부호가 보이지 않는데 마태복음 19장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 것은 30절까지가 마지막이라고 했는데요. 이 닫히는 인용부호는 마지막에 30절에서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다음 장 마태복음 20장 공부해야 되잖아요. 20장에 어디까지 넘어가시냐 하면 자그마치 16절까지 거기까지 가야 이 마침표가 닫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은 굉장히 길게 하실 것이다 이 말이죠. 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 진실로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중요한 말씀 하실 때 꼭 誠に 요런 표현을 꼭 쓰시더라고요. 人の子が 인자가 その栄光の座につくとき 여기서 관용구 하나 체크하세요. 座につく 명사, 동사 합쳤는데 이것은 여기서 つく는 도착하다가 아닙니다. 座につく라고 하는 말이 할 때는 자리에 앉다라는 말이 되는데 栄光の座につく니까 영광의 자리에 앉는다는 말을 조금 성경적으로 조금 의역하겠습니다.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누가요? 인자가, 예수님께서. 그러니 이것은 지금 아직은 지금 현재 십자가 사건을 겪지도 않으신 상태인데 지금 벌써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은 아직 앞으로의 미래의 일이잖아요. 그러므로 미래로 지금 해석하셔야 됩니다. 문장을요. その新しい世界で新しい 형용사 그 새로운 세상에서 私に従ってきた 나를 따라온 나에게 복종하여 온 あなた方も 당신들도 12の座について 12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12の部族を治めます. 자, 기본형은 治める가 기본형이죠. 다스리다, 지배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일본어는 동음 이의어가 굉장히 많다고 했습니다. 물론 治める가 이런 뜻 말고도 다른 뜻도 있는데 그때는 한자가 바뀝니다. 이 다스릴 치자를 쓸 때는 다스리다, 지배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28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지금 예수님께 아까 27절의 말을 던졌을 때 뭔가 지금 땅의 것을 생각하고 있지 않나 그러한 그 뉘앙스를 풍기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지금 하늘 보좌에 앉게 되실 때 너희들이 이러이러하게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때의 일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28절입니다. そこでイエスは彼らに言われた。誠にあなた方に言います。人の子がその栄光の座につくとき、その新しい世界で、私に従ってきたあなた方も12の座について、イスラエルの12の部族を治めます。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진실로 당신들에게 말하겠습니다. 인자가 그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그 새로운 세상에서 나를 따라온, 나에게 순종하고 복종하여 따라온 당신들도 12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12 지파의 부족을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 영광된 자리를 너희들도 받게 될 것이다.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거와는 조금 다른 것들을 제자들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들도 역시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의 것을 바라보면서 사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이시죠? 28절입니다. 자, 29절 말씀 들어가 보시면 29절 また 또 私の名のために 자, 명사 のために 뭐뭐를 위하여 이렇게 해석하면 목적, 뭐뭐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면 원인, 이유. 어떤 것이 좋겠습니까? 목적이 좋겠습니다. 내 이름을 위해서. 家 집, 兄弟 형제, 姉妹 자매, 父 아버지, 母 어머니, 子供 자녀, 畑を捨てた者は皆 여기까지 끊겠습니다. 捨てる 또 나왔네요. 畑는 밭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다시 말해 인자의 이름을 위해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버린 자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その100倍を受け. 자, 受け는 기본형이 受ける가 기본형입니다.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 る를 떼어내고 ます형으로 고쳐줬고 쉼표 찍었어요. ます형 중지법인데 그냥 단순히 後 이렇게만 하지 말고 미래의 일을 지금 전부 말씀하시는 거니까 新しい世界 아까 그 얘기 하실 거예요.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기 때문에 미래로 해석합니다. 그 100배를 받을 것이고 また 더 중요한 것은 永遠の命を受け継ぎます. 자, 受け継ぎます 기본형은 受け継ぐ가 기본형입니다. 1그룹 5단 동사 이어받다, 계승하다. 永遠の命 이 단어는 우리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영원한 생명, 영생을 이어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어받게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전제 조건, 바로 이런 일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도 되겠죠? 29절. また私の名のために家、兄弟、姉妹、父、母、子供、畑を捨てた者は皆、その100倍を受け、また永遠の命を受け継ぎます。 또 내 이름을 위해서 집이나 형제, 자매, 아버지, 어머니, 자녀, 밭을 버린 자는 모두 그 100배를 받게 될 것이고 또 영생을 이어받게 될 것입니다. 29절의 말씀이었어요. 자, 30절 말씀, 마지막 말씀 넘어가시겠습니다. 그런데 29절 같이 그러한 것을 계승하여 이어받는 자가 되려면 결국 먼저 한 사람도 있고 나중에 한 사람도 있지만 이것이 다 서로가 다르게 될 것이다. 마지막에 지금 30절 그 설명 드릴 거예요. しかし 그러나 先にいる多くのものが, 여기서 先라고 하는 단어, 앞서, 먼저, 직역을 하면 앞에 있는 많은 자가 後になり, 이 後라는 단어도 역시 명사, 뒤, 나중, 후, 나중이 될 것이고 後にいる多くのものが 나중에 있는 많은 자가 先になります 먼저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30절이었죠? 자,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된 사람이 나중되고 나중된 사람이 먼저 되는 일이 많을 것이다. 30절 마지막 정리하시죠. しかし先にいる多くのものが後になり、後にいる多くのものが先になります. 자, 여기까지 하며 마태복음 19장 30절까지 모두 마치면서 19장의 말씀을 다 전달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오랜 시간 고생하셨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